오늘은 브니엘의 아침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 이십사 절, 야곱이 홀로 남아있을 때 어떤 남자가 날이 새도록 그와 씨름을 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야곱의 넓적다리에 우묵한 곳을 치매 그와 씨름할 때 위골이 되었더라. 내 이름을, 이십팔 절에는 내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이라 부르리니 이는 내가 통치자로서 하나님과 견주며 사람들과 견줄 능력이 있어 이겼음이라. 삼십 절 야곱은 그곳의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얼굴을 마주 대하여 하나님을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삼십일 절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그의 위로 해가 솟더니 그의 넓적다리로 인해 쩔뚝거리면서 걸었더라. 야곱은 리브가가 그를 잉태하였을 때 쌍둥이 형 에서와 뱃속에서 장자권을 가지고 다투었으며 그의 형의 발꿈치를 잡고 나왔으므로 야곱이라는 이름은 발꿈치를 잡는 자, 빼앗는 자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리브가에게 내 뱃속에는 두 나라가 있는데 한 백성이 다른 백성보다 강하겠고 형이 동생을 섬기리라 하셨습니다. 야곱은 장자권을 귀히 여겼고 영적인 것을 사모하여 조용히 장막 안에서 주의 임재에 거한 자입니다. 에서를 대신하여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장자권의 축복까지 빼앗은 것에 분노한 에서가 그를 죽이려 하자 시리아의 밧단 아람에, 아람에 있는 어머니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빠 집으로 피신을 가며 신부를 찾으러 갑니다. 아브라함이 같은 라반의 집에 이삭의 신부를 얻기 위해 리브가지요. 그의 종 엘리에셀을 보낼 때에 낙타 열 마리의 많은 은금과 좋은 옷들과 선물들을 보냈는데 야곱도 신부를 얻어오라고 보내는데 빈손으로 보냈을까요? 아닐 것입니다. 어쨌든 에서가 보낸 자들에게인지 강도를 만났는지 그는 빈손이 되어 여정을 가다가 천막도 없이 돌베개를 베고 잠이 들었는데 창세기 이십팔 장 십이 절에는 야곱이 꿈을 꾸었는데 사닥다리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았고 그때 주께서 나타나시어 그가 누운 땅을 주시고 땅의 모든 가족이 너와 네 씨 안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는 언약을 하시지요. 긴 여정 끝에 그는 빈손으로 라헬을 만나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었고 라반의 집에서 아내를 얻기 위해 종살이를 시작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예비하신 예, 여정이었지요. 이십 년이 흐른 후 아버지 집으로 돌아올 때 에서를 만나기 전 그는 얍복강 옆에서 홀로 기도할 때에 그는 주님과 밤새 씨름을 하게 되어 허리, 즉 넓적다리를 쳐서 다리를 절게 되고 야곱의 넓, 넓적다리 근육이 붙어있는 엉덩이뼈로 상징된 야곱의 타고난 힘을 다루셨고 우리의 허리와 엉덩이 뼈까지를 후손이 담겨있는 허리라고 하며 천연적인 후손이 아니고 영적인 자녀를 낳게 하시기 위해 천연적인 생명을 치신 것이고 이것이 하나님을 만난 사람의 변화의 시작입니다. 허리에 대하여는 히브리서 칠 장 십 절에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났을 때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습니다. 손자인 레위는 한참 후에 야곱의 아들로 태어나게 되지요. 종교의 방식은 우리의 외적인 행위를 바꾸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의 내적인 존재를 변화시키기 위하여 내적인 생명을 다루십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하나님과 겨룬 사람이라는 뜻이고 사람들과 겨루어 이긴 하나님의 왕자라는 뜻이며 우리는 빛이 어두울 때에는 강한 자들이지만 하나님을 만나 빛비춤을 받은 후에는 우리가 부끄러운 존재이며 온전하지 못하며 그리하여 한쪽 다리를 절게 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얼굴을 대면, 주의 얼굴을 대면하고도 내 생명이 살았다가 브니엘의 뜻입니다. 벌레 같은 야곱, 빼앗는 자였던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어서 우리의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이십구 절, 외면적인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아니요 내면적인 이스라엘이 참 이스라엘이며 할례는 마음에 있는 것이어서 영 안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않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영으로 거듭난 이방인들이 내면적인 이스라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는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예정하고 자신의 아들의 형상과 같은 모습이 되게 하셨음이니 그 목적은 그분으로 하여금 많은 형제들 가운데서 처음 난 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벌레 같은 야곱, 야곱 같은 자였는데 하나님의 경륜에 따라 그분 자신을 위하여 우리를 미리 창세전부터 아시고 정하셔서 택하시고 야곱의 여정 같은 고난의 길을 갈 때에 그분께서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며 온전하고 완전한 자가 되도록 훈련하시는 것입니다. 그분의 피값 주고 사신 귀한 존재인 것을 항상 기억하셔야 합니다. 성경에 나타난 원칙에 따르면 하나님은 사람이든 짐승이든 처음 난 자를 원하지 아니하시고 두 번째 난 것을 원하시고 택하십니다. 첫 번째는 보이는 물질 세계인 현 세상에 있는 것이며 두 번째 것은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와 앞으로 도래할 새 왕국 시대를 말하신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 내가 그 밤에 이집트 땅을 두루 지나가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처음 난 것은 다 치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애굽 또는 이집트 땅은 우리가 살고 누리고 있는 보이는 물질적인 이 땅의 삶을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처음 난 자와 나중 난 자를 보여주시기 위해서 가인과 아벨, 이스마엘과 이삭, 에서와 야곱, 루벤과 요셉을 말씀하시며 나중 난 자가 영의 자손인 것을 말하고 영적인 장자라고 합니다. 우리 각자들에게도 육신의 영의, 육신과 영의 사람에 대하여 그분이 택하신 우리 영의 사람을 의미하며 또한 우리가 그분을 우리의 영으로 섬기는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칠 절 첫 사람은 흙에서 나서 땅에 속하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로부터 나신 주니라. 창세기 삼십삼 장 십삼 절에 나왔던 것처럼 야곱이 브니엘을 지날 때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생명을 보존하는 은혜를 입고 이스라엘로 변해서 그의 위로 해가 솟더니는 빛 대신 주님의 진리를 깨닫게 하신 것이고, 진리로 빛비춤을 받고 나면 진실로 우리가 온전치 않는 자인 것을 깨닫게 되어 다리를 절므로 지팡이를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지팡이는 나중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표상이지요. 지팡이를 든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죽음 안에서 그분과 동일시되며 자기 자신과 자기 상황이 이 지팡이를 의지하는 것을 매 순간 매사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이때 신성한 생명의 생수가 우리에게 흘러들어오고 또 넘침으로 흘러나가 다른 사람에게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 지팡이는 십자가의 능력이며 또한 모세가 홍해를 가르도록 명령한 지팡이이고 반석을 쳐서 물이 넘쳤던 지팡이이며 나중에는 반석에게 물을 내라고 명하기만 한, 하면 되는 능력의 지팡이였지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이 절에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아들들을 축복하고 자기 지팡이의 머리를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그는 빛을 받은 후 지팡이의 머리를 의지하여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으므로 남을 축복하는 삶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또한 그분의 청혼을 받은 후 이 우주적인 로맨스의 주인공들이 되어 이제 우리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십자가로 상징되는 지팡이를 의지하여 그와 동행하는 삶이 브니엘의 아침입니다. 브니엘의 아침을 우리는 날마다 맞이하며 그분을 보고도 생명이 보존되었다를 지나서 날마다 더 새로운 생명으로 새로워져 가고 있으니 얼마나 축복받은 존재들이 된 것입니까?
시편 사십오 장 육 절에는 오 하나님이여, 왕의 보좌는 영원 무궁하오며 왕의 왕국의 홀은 의로운 홀이니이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서는 하늘의 왕국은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고 하셨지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왕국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천국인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공동 상속자를 삼으셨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공동 왕으로 정하셨습니다. 이 시험들을 이기고 그날이 오면 십자가로 상징되는 지팡이, 우리가 의지하고 붙들고 온 각자의 지팡이가 영원한 왕국에서 의로운 홀이 되실 것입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십시오. 매일의 브니엘의 아침을. 감사합니다.